아!
잡아야 돼?
으아! 2번 2번.
밑.
나 찍으러 온다. 기절 기절 기절. 얘 돌린다. 기절이고 밑에 기절이고.
창문 확인.
오호!
창문 나갔다.
나이스!
아! 아야 아야. Name plate 펼쳐라.
펼쳐라 내 이놈.
펼쳐라. 펼쳐라. Name plate 펼쳐라.
펼쳐라! 펼쳐라!
누군지 다 안다. 펼쳐라 펼쳐라.
<laughs>
펼쳐라!
이름을 공개해라.
리얼 잼민님, 리얼 잼민 박세동.
공개해라.
공개해라.
공개라!
공개해라. 이름 공개해라.
공개하라. 가더라 가더라 가더라.
공개라!
어디 갈 건지 말해라.
삼각형으로 가더라.
7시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러던지 말던지.
<laughs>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laughs> 파밍해야지.
나이스.
6시가 없었다면 내가 6시 지붕을 타보겠다.
알았다, 오바.
봐줄 수 있을 텐가?
라따 라따 라따
여보세요?
알았다 오바. 알았다 오바.
라따 라따.
오, 우와, 우와, 얘 6배 먹었네?
누나 차?
우리 팀. 아!
없네요.
아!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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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2번, 2번, 2번!
말해, 말해. 2번 알았어.
몰라. 저기 몰라. 어디냐?
내 앞에.
아, 2번, 2번.
여기 1번.
집안에. 집안에?
1번 개피.
1번 확인. 2번 집안에 하나 있고.
1번 나갔다.
네네.
1번 기절이다.
나이스.
2번 집안에 하나 있었어.
자전거 핑 3번 기절이다. 3번.
7시다, 7시다.
중타 있네. 7시 둘, 7시 셋이야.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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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봤어, 봤어,
중타 있네
2번 집 뒤에
봤어.
있다.
붙어있어. 2번 집 뒤에 붙어있어.
아, 아.
내 밑에 둘이.
응, 응.
2번 집 뒤 확인했다.
지붕 둘, 지붕 둘. 와, 뭐 이게 왜 맞아? 하! 지붕 땡길?
응.
2번 집 뒤 그대로, 2번 집 뒤 그대로.
그럼 거기 빼 그냥. 거기 아예 빼, 아예 빼. 6시로 빼. 6시로 빼.
확인했다 오바. 2번 집 안으로 집 안으로.
6시로.
집 안으로 갔다 오바.
이거 어떻게 해줘? 백업해줘야 돼?
나 못 살려. 일단 못 살려. 이렇게 돌아서 쫄로 가.
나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하고 싶은 거야, 하고 싶은 거해, 하고 싶은 거해.
지붕 둘이야.
연막 나고, 연막 나고. 어, 왼쪽이야. 왼쪽이야,
하나 잡았다 오바.
왼쪽 하나 개피. 2번, 2번. 너 엎드려 있다.
<laughs> 바퀴 듣고 싶어요. <laughs>
2번 하나 개피, 2번 하나 개피. 아! 아니, 개놈 새끼들.
집 뒤 하나 더 있다 오바.
2번 해도 있다, 2번 해도 있다.
나이스. 2번 왔어.
잡았다 오바.
2번 왔어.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그리고 7시에 4마리.
어디야?
빼고 맞아라.
지붕들.
빼고 맞아라, 오빠.
간다. 어? 간다.
하나 킬 찍혔나? 오케이?
지붕에 있나?
어, 찍, 안 찍혔어, 안 찍혔어.
아, 일단 기절했는데 살렸을 거야 그러면. 지붕 있었어?
어.
알았다 오바. 알았다 오바.
지붕 확인, 지붕 확인.
사운드 들린다.
알았다, 알았다. 조금만 천천히 해줄 수 있나?
우리 아군을 죽인 새끼들이다.
오케이, 확인했다.
알았다 오바.
씨발, 폭 들어왔다. 좆된 거 같다.
확인했다. 오!
아, 나 왜
비상 비상.
지붕 타도 되나?
1번이다.
못할 것 같은데.
지붕 타도 되나?
타도 되나?
안 된다 안 된다. 못한다 못한다.
왜 못하나?
돌려야 된다.
어딨나 어딨나?
그건 나도 잘 모르겠다. 못하는 건 이유는.
브리핑하라.
여기 1번이었다.
브리핑하라 오바.
1번이었다. 한 마리가 좀 쏘는 것 같은데?
아니, 근데 나 왜 차고 쪽에서도 맞은 거 같지?
지붕 한번 타보겠다.
나 소리 끄고 있었어. 오른쪽 오른쪽 사운드.
사운드, 사운드.
어, 지붕 있다. 지붕 있다 여기. 가운데 지붕 있다.
쟤 안 잡으면 나 힘들다.
3번.
확인하게.
그때 박아놨다.
아니, 왜 위에 사운드를 안 해? 조졌다! 누가 웃나?
<laughs> 방금 깜찍이였는데요. 깜찍이.
왼쪽 사운드, 왼쪽 사운드. 으이. 이거 옷 이쁜 거 같아.
응, 이뻐.
그지?
응, 공주 같아.
내가, 아니, <laughs> 진짜.
<laughs>
벗어.
입어.
안 돼! <laughs>
아. <laughs> 훔쳐.
입어.
아, 훔쳐 입을라 했는데 춤 따라 춰졌어.
아,
어디 할까 어디 할까.
아, 진짜 미치겠다.
아, 개웃겨.
<laughs> 입어! 안 돼!
<laughs>
아, 진짜 미치겠다. 북선사, 북선사!
빨리 다시 먹어요.
한사북.
한세 푹.
아, 미치겠다.
좋아요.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나나짱.
하이.
아니가 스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나나씨, 나나씨.
<laughs> 렉 걸렸다, 렉 걸렸다! 어디 보자요.
5시 하나 기절이에요.
오케이.
그래도 하나 더 기절이에요. 끝나슈?
나이스.
아니 이거 이제 못하나? 지붕?
못타요 근데.
아, 못타, 못타.
못해요, 못해요.
와, 어쩐지 높아졌네.
<clears throat>
12시도 이슈?
알았슈. 1시에 올린 거 몰라요?
한시 뭐 사운드는 없긴 했슈?
능선 올린 것도 몰라요?
능선 있으면.
아는 게 뭐예요?
오, 팀한테 그러면 안 돼요?
없어요.
방금 내가 박새둥이라 했슈, 안 했슈?
미안해요.
아, 못 들었어요. 진짜.
괜찮아요. 그럴 수 있어요.
여기 8배 이슈.
고마워요.
820?
핑핑핑. 핑 이슈.
핑? 확인이요. 왼쪽 사운드 들었쥬?
확인했슈.
내 앞에.
듣기만 했슈?
여기 뛰어오는 중? 2번에서 뛰어가는 중?
응, 응, <clears throat> 응.
이렇게. 조심하슈.
그럼 여기 3번 뛰었슈.
조심하슈.
알았슈.
하나 더 이슈.
대공으로 가시죠. 3번 빠지고 대공으로 가시죠.
2번 쪽에 하나 더 이슈.
대공 반피.
밑에도 있다.
아, 뭐야, 밑에도 없는데 뭐야, 이 새끼.
여기
아!
잡아야 돼?
으아! 2번, 2번.
밑.
나 찍으러 온다. 기절, 기절, 기절.
그리고 대공, 대공, 대공.
대공 나왔다. 대공 나왔다.
뒤에.
안 돼, 나 피 감아야 돼, 나 피 감아야 돼.
3번 라스트.
피일이에요.
걔랑 3번.
나 피 감아야 돼.
네, 피가마요. 얘도 피일이에요.
아니야, 대공 쪽문이야, 쪽문이야. 쪽문까지 빠졌어.
충분하긴, 충분하긴, 충분하긴. 얘 돌린다. 기절이고, 밑에 기절이고.
충분 확인.
오호!
창문 나갔다.
나이스!
야! 아, 아야, 아야.
아, 세리머니.
무슨 세레모니야. 보내는 것도 보내는 건데 이거 저 영상 써도 돼요, 혹시?
<laughs>
난 상관없이.
안 된다고 해도 어차피 올릴 거라서 상관없어요.
<laughs>
<laughs> 그냥 말한 거요.
<laughs> 왜 물어보는 거야? 예의상.
이 hi 이거를 내가 혹시 안 주더라도 거기서 확인하라. 이 말이지.
<laughs> 거기서 확인하라.
비상, 비상. 구상 한 개, 구상 한 개.
한 개 한 개 비상 비상.
비상, 비상. 누가 아까 템 다 훑어가가지고 없다.
전 아니에요.
비상하니까 비상님 생각난다. 그 비상계엄 날 같이 게임한 사람.
여기 구상 2개.
어디, 어디.
뭐라고요?
4번, 4번.
그 사람 그래서 진짜 비상임이라고 불러요.
내가 비상임님이라고 불러.
그러니까.
그래서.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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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4번, 4번.
아, 4번 확인?
그 우리 클랜에서 게임할 때 구인했는데 너무 성격이 좋아서 메모를 남겼는데 다음에 어느 날 그 사람을 불렀는데 어 뭐야 나 이 사람을 했었잖아 이러고 메모를 봤는데 메모에 비상계엄 날 게임 같이 한 사람. <laughs>
<laughs> 절대 못 잊어버리겠다.
그렇게 적어놨더라고.
혼자 간다, 혼자 간다, 혼자 간다.
누가?
가지 마라.
팀게임인데 뭐 혼자 한다, 혼자 한다.
나나씨.
혼자 한다, 혼자 한다.
죽고 나서도 모살하면 좀 곤란한데.
어이, 잠깐만.
한번 뿌리고 올게요. 뭐 차가 없어요. 다시 갈게요. 무서워요. 뭐가 따라오는 것 같아요.
뭐가 있는데 이거.
막 뭐 달고 오면 조금 곤란한데.
머리 위에 낙하산 떨어져요.
현이 언니 차 있어?
난 없어. 머리 위에 낙하산?
내가 태울게요.
알았어요.
아니 아니 왜요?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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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멀리.
아니 왜 오토바이가 태워요?
<laughs> 왜요?
<laughs>
저 오토바이 운전 잘해요.
태우러 간다고 해도 왜요?
아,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포니.
차 없어.
차 온대, 차 온대요.
고차 없어. 고차 없어. 우리 라이딩 못해요.
우리 오토바이야, 우리 오토바이.
우리 라이딩 못해요. 우리한테 끌고 와요.
나 세워줘, 세워줘, 나 세워줘.
둘
같이 세워줘.
감사해요.
이상 타 있어, 둘 이상 타 있어.
하긴 올라가.
많아요, 많아요.
와, 안 보여. 딱 안 보여, 딱 안 보여. 슛 갔어?
저 운전 개 잘해요.
안, 우리 못
아,
어, 뒤에 뒤에 뒤에
가, 우리 못 가.
못됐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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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박았다.
우리 못 가요, 우리 못 가요.
머리 세운 거 같아.
응.
다시 피해야 돼요.
저 다시야 뺐자. 저 다시야 뺐자.
다시 피해야 돼요. 다시 뭐 할 거예요?
여기까지 왔다, 나나씨. 이거 타, 타, 이거 타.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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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안 돼. 안 돼! <laughs>
아하, 내린 거 있었다.
안 돼. 아, 이거 오토바이라 줬다. 인정?
인정.
둘 아니야?
4번에 하나.
하나 하나 저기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우리 셋 잡았어.
차 탔고, 4번.
여기 하나.
라스트.
살릴 수 있어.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못 살려 이라.
나한테 온다. 제 시체 있거든요? 딱 제 시체. 나이스. 머리
네.
존나 아파, 씨발.
맞은 것 같은데? 머리 맞은 것 같아. 내 시체 있어?
머리.
나이스!
머리 다른 팀, 머리 다른 팀.
이구름 나이스!
도망가야 돼, 바로 도망가야 돼, 바로 도망가야 돼.
뒤에 차, 뒤에 차, 뒤에 차, 뒤에 차. 누나 뒤에 차.
아, 시동 안 걸려.
쟤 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아, 세운다, 세운다, 세운다.
아, 여기 있네.
세운다.
세웠다, 세웠다.
오이.
일단 빠지는 척 하죠.
아, 오토바이요. 오토바이. 아버님.
미안해요.
<laughs> 아버님, 우리 어디로 갈까요? 우리 손잡고 내려야 돼, 우리. 좀 위험해, 저기.
Airport 갈까요? Airport?
조금 위험한데. 괜찮겠어요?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저기 가서 오토바이 하나만 구해올게요. 같이 타고 가자.
오토바이 가지고 오면 바퀴 터뜨려 버릴게요.
또 오토바이야? <laughs>
바퀴 터뜨려 버릴게요.
아, 힘들다. 사투리 하기 너무 힘들어요.
거짓말.
나나씨!
어?
부르르 <laughs> 부르르
하고 있어요.
어?
부르르 떨리죠?
부르르 떨리지?
이거를 오른쪽 바퀴 깜빡인다. <laughs>
<laughs> 깜빡 깜빡 우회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 갈 거예요?
에어포트 가야죠 뭐. 끝머리.
선택지는 떼머리.
나 너무 무섭다. 차가 살아있는데?
나나씨 조심.
동선 멀어서 없었을 건데, 그러니까 이제 복귀 전 애들 떨어진 거는 몰라요.
여기 차지네. 2번.
어디,
2번, 2번, 2번.
아, 이번 비방 들어왔다.
구름씨, 저 무서워요.
<laughs>
괜찮아요. 쫄지 마요. 남자가 쫄아서 되겠어요?
오.
무서우면 내 뒤로 숨어요. 누나는 세요.
무서워요. 같이 가요. 따라갈게요.
쫄지 말아요. 나나씨는 니은, 나는 기역이에요.
창고에 사람 있어요.
비방에 사람이슈.
그럼 피해서 와요.
조심해요.
따개비로 갈까요?
우리 팀 죽으면 안 돼요.
진짜 안 돼요.
우리 버리지 말아요.
<laughs> 알고 보니 우리가 버려진 걸 수도 있어요. <laughs>
그럴 리 없어요.
내 쪽에 차 들어와요.
세동씨, 세동씨, 저 배율 가져와슈.
확인, 확인. 예? 예, 예. 저 옆에 있어요.
잠깐만요.
알았슈. 8배 가져와슈, 8배.
할배는 안, 오! 낙하산! 낙하산! 뒤에! 낙하산! 뒤에!
아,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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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2번도, 2번도, 2번, 2번이 제일 가까운 거?
2번, 2번, 2번.
나머지 여기 건너편? 외포? 나머지 건너편?
건너편 F가 어디야?
외포, 외포. 오창.
건너요?
오창도 내렸어.
그럼 위험한데, 여기?
4번에 차 박았슈.
확인했어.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아파요.
2번 F 오는 거 조심.
내 앞에까지 왔어요.
네네.
아, 확인했슈. 뒤로 빠졌슈. 필이에요, 4번. 좋았다.
어디?
빙빙빙빙. 4번, 4번. 아, 여기까지 갔나 보다.
나와야죠? 4번 그대로. 개피.
그렇지.
우와! 우와! 2번.
뛰어.
자, 하나가 감았나 보다. 경박 하나 떴다, 7번?
아, 거의.
7번, 7번 맞다. 경박 하나 더 떴다, 7번?
4번에 하나 있어요.
1번 바위에도 있어요.
아, 근데 우리 가야 된다.
이거 이렇게 질르자 그냥.
길 건너러 가면 돼요.
아.
이거 in circle 후루룩 찹찹 먹어놨어요.
밀어줬어요.
<laughs>
나이스,
밀어줬어요.
좀 좋았어요.
나이스.
아, 이거 앞창고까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한국 가자, 그냥, 각자.
응.
그래도 돼요. 창고 연막 가는 거.
수가 없는데 여기. 몇 명일까?
나 붙는다.
뒤에 차 한다 나.
언니 이거 뒷단 차에도 있어?
아, 나 핑 먹었어.
확인. 앞에 오는 거 봐줄게.
어, 뭐야? 어, 개버그다.
차 터져서 죽었어. 차 터져서.
창고 안에?
오면 터치 대기.
와, 천천히 와. 인이니까.
난 괜찮냐?
어디에 있어?
그냥 양쪽에 다 있어.
양쪽 다 있어. 양쪽 다 있어.
얘 나갔나?
뒤로 나갔다. 뒤로 나갔다. 뒤로 나갔다.
띵띵띵.
트럭 뒤 트럭. 트럭.
트럭도 기절이야.
나이스.
하나 더 있어, 나무 쪽에. 나무 쪽에 하나 더 있었어.
응.
4번 쪽에.
삥 깠어.
쟨데?
앞에서 총 쏜다.
드라우노프?
아, 바로 앞에서 총 쏜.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핑. 대가리 안 돼, 대가리 안 돼. 2번 대가리 안 돼.
어,
우리.
아, 뭐야, 여기 밑에 있다.
오른쪽.
1번.
4대4 같아.
확인할게.
나 괜찮, 나 괜찮.
뒤로 와, 뒤로 와. 오른쪽 감는다.
야, 돈다. 아.
그지야?
1번 기절?
아, 1번 기절.
아, 왼쪽 라스트야. 쏜거 라스트야. 지금 쏜 거 라스트.
나이스! 이걸 먹네, 이걸 먹네.